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제 소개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난 1년 정도 다른 채널에서 크루 혀니로 유튜브하고 카카오TV에서 라이브 방송과 여러 가지 방송을 조금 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한 2주 정도 전부터 저의 채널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콘텐츠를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올리고 있는 영상들은 프로듀스 101의 리액션 영상이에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프로그램이라서 그렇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계셔서 제가 이 리액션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저는 서울의 이야기를 전하는 영상들도 조금 만들어서 올리려고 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번에 서울로가 개장했잖아요. 저도 다녀왔습니다. 서울로 개장한 그런 서울의 소식들 같은 거를 제가 직접 체험해보고 전해드리는 그런 일을 하려고 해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났고 서울에서 지금 살고 있고 서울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외에는 제가 또 여행을 좋아하는데 여행 정보를 찾는 걸 되게 좋아해서 여행 정보도 최대한 공유해드리는 그러한 영상들을 올리려고 합니다. 곧 제가 라이브 방송도 진행할 텐데 그때는 여행 정보를 드리거나 여행 그 경로를 짜드리는 식으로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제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진짜 큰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잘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